안녕하세요. 부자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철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용인시가 철도 인프라 확장에 열심입니다. 용인시는 현재 인구 백십만 명을 넘어선 대도시입니다. 하지만 그에 비해 교통망은 다소 부족한 상황인데요. 특히 용인 북부와 남동부 지역은 철도에서 소외된 지역으로 많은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고 반도체 도시 백오십만 명의 유동인구에 대비하기 위해 용인시는 철도망을 대폭 확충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현재 운행 중인 철도 노선에 개발이 확정되어 공사 중인 노선이 두 개, 추진 중인 노선이 아홉 개입니다. 추진 중인 노선 중 가장 소원하는 노선 세 개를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노선은 동백에서 수지구 신봉역을 연결하는 경전철 노선입니다. 이 노선은 동백역에서 출발해 지티엑스에이 노선과 수인분당선 구성역을 지나고 용인 플랫폼 시티와 신분당선 성복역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총 십사 점 칠 킬로미터의 이 노선은 열두 개의 역이 신설될 예정입니다. 국토부의 최종 승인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다음으로는 경강선 연장선입니다. 이 노선은 경기도 광주역에서 시작해 에버랜드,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를 지나 남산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이 노선은 용인시의 산업단지와 반도체 클러스터를 잇는 중요한 교통축이 될 것으로 기대되는데 이십오 년 상반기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포함될 전망입니다. 추가로 에스알티 수서에서 지제간 복복선화 사업도 추진 중인데요. 이 사업이 완료되면 용인시 구성역의 기능이 강화되어 서울로의 접근성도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용인시 철도는 확장될 가능성이 있지만 아직 여러 행정 절차와 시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용인 토지 투자자께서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지켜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용인시 토지매매 부자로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